저는 대진자동차운전전문학원에서 홍보 및 마케팅을 책임지고 있는 권태균 팀장이라고 합니다. 고객님들이 불만이신 점을 파악을 하여 그 부분만큼은 고객님들이 절대 불만이 나오지 않게끔 고객님의 니즈를 파악해서 학원을 운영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고객 만족도 일 위라는 타이틀을 얻게 되었습니다. 초기에는 저희가 오프라인 광고만 이제 운영을 했었는데요. 경쟁업체가 생기다 보니까 작은 도시에서 나눠먹기식 영업밖에 안 되니까 다른 시장에 진출을 하기 위해서 키워드 광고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죠. 키워드 광고를 시작함으로써 저희의 영업권이 더 넓어졌고요. 전체 광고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온라인 광고에 비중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매출액 대비 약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광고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일단 가장 큰 이유는 광고의 접근성이 쉬웠고요. 그리고 그만큼 큰 효과를 보여주니까 광고를 진행할 수밖에 없죠. 당연히 실패하시는 광고주님도 많으실 겁니다. 그렇지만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관리와 분석을 잘 하셔야 되는데요. 예를 들자면 저 같은 경우는 저희 학원은 이십 대 초반의 고객층이 가장 큰 수요층이기 때문에 금요일날 같은 경우 이십 대 친구분들 불금이기 때문에 안 알아보십니다. 노셔야죠. 그때는 과감하게 광고비를 절약을 하시기 위해서 광고를 꺼주시고요. 그 세이브된 광고비만큼 고객들이 활동할 요일에 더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겁니다. 제가 처음 입사한 그 해부터 지금까지 계속 광고를 진행을 해왔고요. 올해로 십 년째 좀 장수 광고주죠. 저희의 가장 큰 매출은 광고니까요. 광고로 인해 매출을 올리고 있으니까 꾸준히 해야죠.